우리가 한번 토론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오늘 두 분의 대결을 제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어, 저는 소득 수준 이 따른 교통 범칙금 차등 부과와 관련돼서 찬성을 하는 입장입니다. 그 이유는 개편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어, 네, 한번 해주세요.
저는 MZ 스타일로 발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지원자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저는 이에 반대하는 입장인데요. 어, 소득 수준에 따라서 교통 범칙금을 반대로 어, 차등해서 부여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어, 소득 수준에 따라서 범칙금을 다르게 부여하는 것조차 어떠한 사회적 차별? 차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, 반대하는 입장입니다.
어, <laughs> 어, 이거, 이거 진짜 현실 고증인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는 거죠? <laughs>